오늘은 백호대살과 장군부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호대살은 기문학 구성반의 구궁법에서 오황성의 중궁에 이르는 말을 뜻합니다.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는 무한 잠재력을 갖고 있고 따라서 성격이 급하며 피를 본다는 혈광지사의 흉포함을 의미하는 악살로서 호랑이와 연계해서 호식살이라고도 합니다. 에, 백호대살을 갖고 있는 육십갑자 중에 갑진, 을미, 병술, 정축, 무진, 임술, 계축 이렇게 일주를 기준으로 주중에 있을 때 강하게 그 백호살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강성기질과 조급하고 참을성이 부족하며 감정 표출이 강하고 자존심이 강합니다. 그리고 맺고 끊임이 분명하고 추진력과 폭발력이 강하고 배짱이 있으며 과격성이 매우 강합니다. 백호의 기백으로 의외로 성공가도로 달리는 사람이 많은데요. 기술성으로 보석 세공업, 불을 이용한 공업계 통업, 활인 직업에 적합한 업상이 되겠습니다. 백호살이 있으면 크게 망하거나 크게 성공합니다. 백호살이 작용하는 시기에 백호 연운에는 매사에 조심을 해야 합니다. 백호의 지지가 충형을 당할 때 흉의가 미치게 됩니다. 백호일주는 동물을 잘 키우지 못하며 키워도 온전치 못합니다. 백호살이 있으면 몸에 붉은 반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연주에 백호가 있으면 조상이 무업을 하였거나 또는 횡사하여 굴곡이 많은 삶이 되기가 쉽습니다. 월주에 백호가 될 경우에는 육친이 무력하거나 박복하여 왕래가 없습니다. 일주가 백조일, 백호일 경우에는 분주다망하고 남 좋은 일만 하며 유시무종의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주가 백호일 경우에는 자식이 무력하고 말년이 고독한 삶이기 쉽습니다.
일지 백호는 배우자 백호로 가정이 편탄치 않고 배우자가 몸이 아프거나 결혼이 수월하지 않습니다. 생살 여탈 업상이 아니면 일생 굴곡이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그 십성의 백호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비겁이 백호일 경우에는 부모 유산을 탕진하고 형제간 불화하며 반목이 필연입니다. 그리고 질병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식상이 백호일 경우에는 여명은 산액이 있고 남명은 쇠약하며 처갓집과 소원해집니다. 재성이 백호살에 들 경우에는 부친 그리고 처의 횡액이 있으며 우울증으로 극단의 선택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관성이 백호일 경우에는 남성의 신약명은 관재수가 있으며 부부지간의 생리사별이 필연이고 비명횡사의 기운이 강합니다. 이렇듯 백호살은 상당히 무서운 살입니다. 장군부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흉살로서 자암살이라고도 합니다. 옛날에 장군들이 수많은 군사들을 죽여 그 원혼이 작용하여 흉기 또는 사고수로 몸에 큰 수술 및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악살입니다. 에, 일주를 기준하여 장군부살을 에, 찾을 수 있는데요. 병오일주, 정미일주, 무오일주, 기미일주, 임자일주, 계축일주가 장군부살에 해당됩니다. 장군살 일주에 화기운과 수기운이 태고하면 일간이 불 또는 물에 빠진 사주로서 빙의 현상, 즉 공황장애로 조울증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접신에 따른 무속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장군부살이 있으면 용맹하여 두려움을 모르고 일종의 편집적적 아집으로 좋아하려는 것만 몰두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고수익과 고위험의 도박적 기질이 있어 도박으로 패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장군부살이 충형이면 갑작스런 사고로 수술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군인과 경찰, 사법 등의 직업을 가지면 피용을 하고 명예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군부살은 상당히 무서운 살이기 때문에 일종의 빙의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무서운 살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